네, 펄바이 애니는 어, 전통 오뚜쿠뚜르 맞춤집이고요. 고객 한 분 한 분 그 고객에 맞춰서 퀄리티에 따라서 완전 주문 제작하는 집입니다. 고객을 상대로 고객의 체형이라든지 원단에서부터 제작, 완성, 맞춤, 그리고 출고되는 그 순간까지 전 과정을 다 볼 수 있어서 그거 하나만큼은 현장 실습으로는 최고일 것 같습니다.
이 매장에서 실습함으로써 학교에서 배우는 디자인 과정뿐만 아니라 고객 응대라든지 매장 관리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게 되어서 좋았습니다.
약간 캐주얼한 느낌의 이거는
패션 에디터와 스타일리스트에 관심이 많은데요. 더 많은 경험을 쌓고 더 열심히 공부해서 제 꿈에 더 다가가고 싶습니다.